실습하고 이제 계시니까 점점 지도자로서의 자리가 많이 올 거예요. 내가 여기에 섰을 때 마음가짐, 또 그냥 이 설명을 듣고 아, 이렇게 해야 되지 라고 알고 있었던 것들이 이제는 어 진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, 그 교육생의 반응이 이렇게 돌아오는구나 라는 과정을 계속 겪으시고 나갈 텐데, 그래서 우리 지도자라는 것에 대해서 한 번만 같이 생각을 해보고 가려고 해요. 요가 수업을 지도하는 사람으로서 혹은 공부를 해나감에 있어서도 나 스스로 선생님이 되는 거잖아요. 내 몸을 잘 살펴보고 또 내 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알려주는 사람. 그러면 이 지도자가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? 일단 지도자의 이름에서부터 보면 뭔가 사람들을 지도한다 라는 거죠. 그러면 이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. 나, 나 혼자 사는 세상이에요. 그러면 내가 지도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지도자로서의 의미가 명확해지지가 않겠죠. 교육생? 네. 분들이 있어야 지도자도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지도자로서의 존재가 확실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교육생이 있기에 지도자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를 첫 번째로 이해하고요. 그러면 교육생에게 지도자가 필요한 이유가 있잖아요. 교육생이 잘 보지 못했던 것들을 지도자로서 알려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요가 수련을 하다 보면요, 우리 아사나의 원리나 hands-on의 원리에서도 잠깐씩 말씀드렸지만 요거 두 개가 좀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우리가 이분들에게 주-, 드려야 할 것, 약간 기분 쪽에 좀 속해요. 결국은 왜 오느냐를 따져봤을 때 뭔가 내가 몰랐던 지식들을 적용을 했을 때 아, 이거였지?
음,
혹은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라고 알 수 있는 성취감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게 되고, 또 그 성취감을 느끼게 되면 어떤 게 같이 따라와요? 기분.
자신감,
맞아요. 자신감.
자신감,
맞아요. 즐거움.
즐거움, 음,
<laughs> 즐거움입니다. 즐거움이라는 건 결국 도파민, 뭐 세로토닌 이런 호르몬에 의해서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건데, 결국은 성취와 즐거움을 느끼게 만들어드리는 것, 이 지도자의 역할이겠죠. 그래야 또다시 그 교육을 듣고 싶다 혹은 이 수업이 유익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는요, 이득이에요. 이득. 우리가 요가 수업을 지도를 할 때 어느 것에 초점을 맞출 것이냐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을 하시게 될 텐데, 그 이유 혹은 그 질문, 그 고민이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지도자가 왜 존재를 할 수가 있지? 아, 교육생에 의해서구나. 그러면 교육생들이 왜 나의 수업을 듣게 될까? 혹은 선택을 하게 될까? 결국은 즐거움, 그러니까 뭔가 이득을 얻기 위함인데 그 과정에서 성취감과 즐거움이 반드시 포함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큰 대전제들로 이제 세세한 부분들을 만들어 나가시는 건데, 우리 지도 영상 저한테 막 보내주시는 것들을 보면서 나도 모르게 억제되지 않는 문장들이 <laughs> 나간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으실 거란 말이죠. 물론 지금 우리 가족분들을 상대로 하거나 조금 친근한 분들 토대로 연습을 하고 있으셔서 더 그런 부분들이 억제가 안 될 수 있지만 문장들 잘 걸러주시는 거. 왜냐면 지금 당장 이 사람이 완벽하게 동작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율을 뒀을 때 성취감과 즐거움이 일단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돼야 돼요. 그래야 다음 기회가 나에게 생긴다. 또 그 사람이 결국은 선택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. 우리도 생각해보면 정말 많은 선택지가 있었잖아요. 뭐 예를 들어 운동으로만 크게 또 봤을 때도 헬스도 있고 필라테스도 있고 달리기도 있고 요가도 있는데 그 중에 내가 요가를 선택한 이유 생각해보면 신체적인 이득이 정말 크다가 팔십 퍼센트이기보다는 요런 것들이 많이 차지를 하게 될 거예요. 수련을 선택할 때 혹은 내가 무언가를 선택할 때 어떤 것이 더 가치가 있을까? 왜 나는 이걸 또 선택을 하고 있지? 나도 모르게 요런 고민들을 해주시면서 우리도 좋은 시간들을 교육생분들에게 만들어 드리면 아주 좋은 지도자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